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예, 민어 활어고요. 예, 지금 피를 빼놨습니다. 3kg, 3.3, 4.4 석장뜨기에서 보내드리고요. 예, 받으시면 썰어갖고 드시면 돼요. 예, 매운탕거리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예, 맛있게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. 다음은 성주참외입니다. 예, 완전 꿀참외입니다. 그 냄새부터 단내가 나불고요. 예, 사이즈 지금 이 사이즈가 가장 인기가 많은 사이즈입니다. 그러니까 31에서 39개 들은 거고요. 예, 사이즈는 랜덤으로 발송해 드리고요. 이제 가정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. 이래서 경매가가 제일 비싼 놈으로 가져왔어요. 오늘 좀 저렴해서 갖고 왔고요. 향상자에 10kg입니다. 그래서 32개부터 뭐 38개 뭐 들어있고요. 뭐 34개 들어있고요. 발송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. 예, 너무 좋아서 오늘 좀 잔뜩 사왔습니다. 욕심껏. 예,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.